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상지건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지건설이 오늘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정규장 마감을 했죠. 어, 지금 다 위험 종목이 찍혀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쌍봉입니다. 쌍봉을 찍어주고 나서 윗꼬리 달면서 빠졌는데 어, 지금 당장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는 딱 한 가지 여러분들이 싫어하실 거예요. 지금 얘네들은 물량을 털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어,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결론적으로 기분 나빠하시겠죠. 얘네들 지금 당장 뭐 이재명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있고, 그죠? 이재명 관련해서 이슈가 있고, 어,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도 있고, 그죠? 그리고 이재명 테마 관련해 가지고 내용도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그러냐. 그리고 지금 당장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어, 정말 좋은 흐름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결론적으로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는 고점 관련해 가지고 쌍봉 찍어주면서 물량 털고 있는, 자, 이러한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내용 보게 되면은 자, 청약 결-, 결과에 대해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일단 상지건설이 얘네, 어, 주주 우선 공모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죠. 일반 공모를 좀 진행을 했는데 얘네들이 발행 예정 주식수가 몇 개였죠? 사백만 개였어요. 사백만 개. 사백만 개였는데 청약률이 몇 프로예요? 십일 점 일칠 퍼센트예요. 십일 점 일칠 퍼센트에서 총 몇 개가 됐다? 사십사만 육천 개. 사십사만 육천 개가 됐어요. 생각보다 돈을 못 벌었다라는 거예요. 상지건설 입장에서 생각보다 돈을 못 벌었다라는 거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여기, 어, 얘네들에 대한 사채, 이 사채도 좀 있죠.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사채 여기에는 십만 주밖에 없어요. 어? 십만 주? 얼마 없네 라고 생각하시겠죠? 오월 이십이일 날 나옵니다. 근데 한 개를 더 보게 된다고 하면 자, 이백삼십만 개 있죠. 오월 이십이일 날. 자, 이거 하나는 눈속임이다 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는 눈속임이에요. 눈속임. 하나는 눈속임이고 이 부분이 진짜다라는 거예요. 이게 찐더백이에요. 이게 찐더백이. 보통 이러한 전환사채들이 노리는 게 항상 있어요. 이 전환사채 똑같은 내용이죠. 이 똑같은 전환청구권 행사에 대한 공시를 올려주는데 두 개를 올려주거든요. 이십 회차, 이십 회차 같은 회사의 사채를 두 개를 올려줘요. 근데 항상 하나는 정말 적은 물량, 적은 물량을 해가지고 올려줍니다. 그리고 한 개는 굉장히 큰 물량을 가지고 올려놔요. 왜? 이걸로 안심을 시키려고. 이걸로 안심을 시키는 거예요. 응? 근데 진짜 이거에 대해서 오월 이십이일, 오월 이십이일 똑같이 진행을 하는데 결론적으로 하나는 이백삼십만 주고 하나는 십만 주네. 뭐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눈속임이에요. 그리고 상지건설 관련해가지고 내용을 보게 되면 자, 보세요. 여기서 어, 자, 종목 분석, 지분 현황을 보게 되면 얘들이 지금 유통되고 있는 물량 자체가 육백사십만 주입니다. 육백사십만 주거든요. 근데 육백사십만 주 중에서 이백삼십만, 그죠? 이백삼십만 플러스 십만이었죠. 총 이백사십만 주에 대한 물량, 이런 사채 물량이 쏟아진대요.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하한가 직행 맞아요.
하한가 직행. 근데 얘네들이 지금 당장 하한가 직행 바로 만들어줄까요? 절대 아니다라는 거지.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왜? 지금 얘네들이 정리를 해야 되는 물량들이 있거든요. 오월 이십이일. 오월 이십이일이면 언제죠? 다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한 이 주 정도 남아있죠. 그러면 얘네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털기 위해서 지금 벌써 작업에 들어갈 겁니다. 이전에 들어왔었던 이 물량에 대해서 털기 위한 작업이 들어갈 거고, 이 털기 위한 작업, 털기 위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구간에서 자리를 지켜줄 거예요. 자리를 지켜줄 거고, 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어? 전고점 이번에는 돌파하겠다. 요러한 내용이 나오겠죠. 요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매수 유도를 하겠죠. 지금은 매도, 손절 물량, 매도 유도를 진행하면서 개미털기를 일 차적으로 진행할 거고요. 진행을 할 거고 어느 구간에 대해서 주가를 지켜주다가 한 번 더 쏘아 올린다. 왜 쏘아 올릴까요? 결론적으로 전환사채, 이 사채, 이 사채를 정리하고 설거지를 하기 위함입니다. 설거지를 하기 위함이에요. 자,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 사채가 있잖아요. 이 총 이백사십만 주였죠? 그죠? 이백사십만 주에 대한 사채가 있는데 이 사채에 대해서, 이 사채에 대해서 주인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주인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주인은 있습니다. 그죠? 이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도 어떠한 기업, 어떠한 인물들이 기업한테 돈을 빌려준 거예요. 그리고 이 기업 입장은 이 사람들한테 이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려온 거예요. 돈을 빌려온 거야. 주인이 있죠. 근데 주식 같은 경우에 제가 유통 주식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을 왜 말씀드렸냐면 유통되고 있는 이 수량 자체가 자, 무제한이 아니에요. 무제한이 아니고 어느 정도 얘들에 대한 시가총액에 대해서 계산을 해가지고 딱 정해져 있는 유통 물량이 있죠. 그죠? 근데 이 유통 물량 측에서 어느 정도 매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를 하고 싶으면 어느 누군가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또 매도를 하고 싶으면 누군가는 사줘야 돼요. 그쵸? 똑같습니다. 이백사십만 주에 대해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이백사십만 주를 매수를 해주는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을 때 어, 매수를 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되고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재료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살 수밖에 없는 재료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핵심이고 이게 팩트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주가를 눌러줬다가 횡보를 해주고 구간을 지켜주다가 다시 한번 슈팅. 여기에서 와, 전고점 넘겠다. 전고점 넘겠네 라는 기대감을 심어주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매수세를 유도를 하고 이 매수세 쪽으로 물량을 떠넘기면서 뭐예요? 사채에 대한 물량을 털어먹는다. 이 사채에 대한 물량 한 주에 대한 평단가 얼마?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지금 얼마? 사만 육천 원이에요.
사만 육천 원. 어마무시하죠. 고점 라인까지 그냥 오만 원만 계산하면 열 배입니다. 어? 오천 원짜리가 열 배예요, 열 배. 이해가 되시죠? 제가 상지건설 관련해서 이제 대응의 영역입니다. 상지건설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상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상지건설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밑에 구간에 대해서 내려왔었을 때 타점 잡고 사채 털리기 전에 확실하게 단기적으로 수익, 수익 챙겨서 매도할 겁니다. 매도할 거고 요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대응할 거예요. 대응할 거니까 혹시나 영상을 늦게 보고 계신 분들이라도 응? 주가 눌렸을 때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되고, 이제 상지건설 같은 경우는 언제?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하겠죠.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금요일 정규장 마감했고 다음 주가 엄청나게 중요할 거예요. 이 부분 관련해서 확실하게 타점 잡고 대응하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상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상지건설 관련해서 확실하게 타점 잡고 대응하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 삼일 날 뭐가 있죠? 대선이 있습니다. 대선이 있고 추가적으로 오월 십일일 날 이제 대선 토론 진행을 하면 날라갑니다. 이 정책 관련해서 날라갈 거고 이제 인물주가 아닌 정책 관련해서 우리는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재명, 김문수 관련해 가지고 벌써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 공약이 나와준 건 아니고 복지, 의료에 대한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일단 복지 관련해 가지고 노인 정책에 대해서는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고 아직 저출산에 대해서는 본격적으로 나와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출산에 대해서도 좀 집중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저출산 말고 추가적으로 제가 봐야 되는 부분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지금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이천이십오 년 조기 대선 관련주를 정리를 좀 해왔는데 일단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오 년에 대한 내용이 있고 이재명에 대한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이재명이 대선 후보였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재명이 정확하게 정책을 언급한 게 여덟 개가 있거든요. 여덟 개가 있는데 이 여덟 개 중에서 아직까지 언급을 하지 않은 정책들이 있습니다. 이 정책에 대해서는 이제 오월 달에 무조건 백 퍼센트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죠? 이 정책을 오픈을 했었을 때 이 정책 관련해서 어떠한 어떠한 관련주가 있고 어떠한 대장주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파악을 하고 나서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정리를 해놓은 파일 중에 하나고요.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요 자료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재명이 이천이십이 년도 대선 출마를 했었을 때 어, 정확하게 메인, 어, 메인 정책으로 가져갔었던 종목의 대장주입니다. 이 종목 저점에서 정확하게 고점까지 일곱 배가 급등을 했어요. 일곱 배가 급등을 했는데 지금 요 정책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바닥권에서 상한가를 두 번이나 치면서 위쪽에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어요.
위쪽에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데 요 정책 같은 경우에는 오월 달에 무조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요 정책 관련된 이 종목은요, 일주일 동안 최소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날아갈 거예요. 날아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얘네들에 대한 한 주 같은 경우는 거의 천 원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요. 동전주입니다. 동전주고 이재명 정책 관련해 가지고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아직까지 오픈을 하지 않았고 오월 달 대선 토론으로 인해서 이거 날아갈 거예요. 날아갈 거기 때문에 이 종목 반드시 받아가셔라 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요 종목 관련해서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대선 종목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어떤 정책의 대장 주인지까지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브리핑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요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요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상지건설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오늘 상지건설 관련해서 말씀드린 부분은 솔직히 뭐 안 좋은 내용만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안 좋은 내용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희망 회로를 돌려드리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그냥 희망 회로를 돌려드리면서 그냥 어, 얘네 날라갈 거니까 계속 갖고 있, 갖고 있어라. 오늘 빠진 거 걱정하지 말아라. 거래량 이만큼 들어오지 않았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대응을 했었을 때 참고를 할 수 있도록 어, 제가 브리핑을 드리고 알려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순하게 희망 회로를 돌려드리고 싶진 않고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위험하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투자금을 지키셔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막연하게 안 좋은 말만 했다고 욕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댓글에 욕을 많이 다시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저도 제 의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유튜브를 찍는 거니까 어, 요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하시고 여러분들 대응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댓글로도 한 번씩 응원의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어, 찍어드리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